감옥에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자기를 공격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널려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또 같이 돕고 있고 자기를 돕고 있고 또 자기가 도왔던 수많은 교회들도 여전히 어려운 가운데 있단 말이에요. 육신적인 유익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것도 아니에요. 늘 마음이 아픈 사건들, 상황들이 늘 겹칩니다. 본인은 지금 석방당할지 사형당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감옥 안에 있는 이 바울이 감옥 밖에 있는 사람들한테 하는 얘기입니다. 기뻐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실상 가능한 얘기가 아니에요. 어떻게 지금 기뻐하냔 말이에요. 환경이 뭐 이 희망이 있냐? 희망이 있어서 기뻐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근데 왜 이렇게 얘기하느냐? 사도 바울이 실제로 그 모든 환경을 넘어선 비밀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건지신 그리스도 예수가 어떤 분이냐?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놓고 우리와 함께 계신 그분이 도대체 어떤 분이냐? 바울은 감옥 안에 있으면서 계속 그 그리스도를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스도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만물보다 율법보다 비교할 수 없는 분이라는 걸 점점 깨달아가기 시작을 했고, 시간 가면 갈수록 놀라운 거죠. 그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찾으셨다고 하는 것이. 그런 그리스도가 이 죄인이고 살인자인 자기를 건지셨다고 하는 사실이 너무 놀라운 겁니다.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이게 너무 놀라운 것이죠. 계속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내가 발견되고 싶다고 하는 간절함이 점점점 생기는 겁니다. 그 모든 간절함과 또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 자체가 너무 커 보였기 때문에, 너무나 크기 때문에 자기의 환경도 넘어서고 그런 그리스도가 본인뿐만 아니라 저 교회도 능히 지키실 줄 믿는 믿음이 생기다 보니까 기뻐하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저는 사실 사도 바울의 이런 신앙이 너무너무 부럽습니다. 그리고 간절히 이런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스도가 너무 크게 보이고 하늘의 시민권, 그리고 하늘의 어떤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보고 이런 것들이 실제가 되어 있는 삶이잖아요. 육신을 위해서, 이 땅을 위해서 위의 것을 조금 취해가지고 결국은 이 땅을 위해서 사는 그런 인생 말고 철저하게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하늘을 바라보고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바라보는 생각 자체가 다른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고자 하는 이런 간절함, 이게 지금 사도 바울에게 있었던 실제적인 삶이었잖아요. 그런 삶이 바로 주 안에 서 있는 삶입니다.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려도 좋습니다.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던 그 신앙, 이 신앙이 우리에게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가 큰지를 깨닫고 어찌하든지 그리스도를 얻고자, 어찌하든지 그 안에서 발견되고자 간절한 마음으로 발버둥 쳤던 그런 사도 바울과 같은 삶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도 정말 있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